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접목 어려울 것 같은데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자, 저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접목할 때 필요한 연장입니다. 제일 좌측부터 충전가위, 접목할 때 꼭 필요한 좋은 품종의 접순, 또 그리고 감아줄 테이프, 그리고 장갑은 기본이고요. 또 지금 제일 위에 있는 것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준비를 하고 접목을 하는 겁니다. 품종이 좋은 가지를 전지해서 이걸로 접목을 하려고 합니다. 이 나무들은 오늘 깎기접을 할 대추나무 실생묘입니다. 접목은 왜 할까요? 접목을 하면 성장 속도가 빨라지고 품질이 우수해 좋은 열매를 빨리 많이 수확하고 병충해에 강한 나무를 만들 수 있어 경영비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농가에서 널리 활용하는 기술입니다. 토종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오늘 접목한 것입니다. 오늘의 접목하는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